안녕하세요. 청춘 리포터 아자입니다. 오늘은 경남권역 암 생존자 통합지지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우리나라 암 유병자 186만 명, 암 환자 5년 상대 생존율 70.4%, 암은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는 새로운 전환점입니다. 암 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권역별로 전국 13개소가 있습니다. 경남 권역은 경상국립대학교병원 암센터 내에 있습니다. 먼저 장인석 센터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상대학교 병원에서 폐암, 식도암 수술을 하는 장인석입니다. 인생 이모작, 암을 극복하시는 환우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경남 지역 암센터에서 운영하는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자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암에 대한 주요 치료가 끝난 후 건강 증진과 사회적 기능 복귀에 어려움이 있는 암 생존자를 위한 곳입니다. 잠시 센터에서 제공하는 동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암생존자 통합지지 서비스 프로그램은 크게 4가지입니다. 하나, 신체 건강. 합병증, 후유증, 2차 암관리를 위해 운동과 식생활을 돌봅니다. 둘, 정신건강. 우울, 불안, 수면장애 재발에 대한 공포, distress를 관리합니다. 셋, 정보교육. 암 생존자에 대한 인식 개선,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정보를 교육합니다. 찾아가는 교육에 이어 2020년부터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온라인 교육이 늘었습니다. 넷, 사회경제. 지역사회 자원과 연계하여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암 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 제공하는 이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장희성 센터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암 진단을 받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거쳐 치료하시는 암 치료 환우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경남 지역 암센터에서는 여러분의 암 극복을 위해 응원합니다. 암을 치료하시면서 어려운 일이 많으시면 언제든지 1577-9740으로 전화 주시거나 경상국립대학교병원 경남지역암센터 1층에 있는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 방문해 주십시오. 같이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쁜 소식 하나 더, 2021년부터 채널이 하나 늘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경남권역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주저하지 마세요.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암을 이기고 다시 찾은 이모작 인생, 우리 함께 활짝 꽃피워봐요. 지금까지 청춘 리포터 아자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